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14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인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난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땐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센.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100편 4절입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감사하면 나의 임재로 통하는 문이 열릴 거야. 나는 언제나 너와 함께 하지만 너의 선택의 자유를 보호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또한 기울인단다. 우리 사이에 문을 하나 두었어. 너에게 이 문을 여닫을 수 있는 능력을 부여했지. 이 문을 여는 방법은 많지만 감사하는 태도야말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고 내가 너에게 준 이 문을 여는 열쇠야. 감사는 신뢰를 토대로 지어지는 건물과 같아. 감사의 말이 목에 걸린 듯 잘 나오지 않는다면 너와 나 사이에 신뢰가 있는지 확인해 봐야 돼. 감사함이 자유롭게 너의 마음과 입술에서 흘러나온다면 그 감사가 너를 더욱 내 가까이에 이끌어주지. 물론 지금도 네가 나의 가까이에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일이기도 해. 하루 동안 얼마나 많이 나에게 감사할 수 있는지 깨닫는다면 네가 얼마나 많은 복을 받았는지 보게 될 거야. 범사에 내게 감사하는 기술을 배우려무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 선불하고 염려는 후불하라고 그랬습니다. 감사가 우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주님과 함께 있으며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증거입니다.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나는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가? 오늘 나는 얼마나 많은 감사를 드릴 것인가? 조용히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우리 사이에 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문을 열어야 주님께로 갈 수가 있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 문을 여는 열쇠는 감사라고 그랬습니다. 물론 다른 많은 열쇠가 있지만 제일 쉽게 이 문을 여는 효과적인 키는 바로 감사라 그랬습니다. 감사는 주님을 신뢰할 때 오는 것입니다. 어려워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한다라는 것을 믿으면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신뢰지요. 조금 어렵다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가를 의심하기 시작하면 감사가 우리 가운데 찾아올 수가 없습니다. 감사는 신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주님께 감사하며 우리가 받은 복이 얼마나 큰지 느끼며 발견하며 주님을 향한 깊은 신뢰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는 선불하게 하시고 모든 염려 가운데도 주님을 향한 우리의 신뢰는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